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칠일 화요일. 뭐 젊어지고 어, 싶은 사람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은데요. 어, 저 같은 경우도 뭐 젊어 보인다고 하면 음, 기분이 나쁘진 않죠. 근데 그것을 일부러 그것을 위해서 이제 노력을 하지는 않죠. 건강을 위해서 이제 노력을 하면 하는 건데 더 젊어 보이기 위해서 노력을 하지는 않는다, 이런 얘기죠. 물론 이제 아예 노력을 하지 않는 건 아니고요. 예, 노력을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예, 좀 그것은 젊어 보이기 위해서라기보다는 일부러 어, 나이 먹은 티를 내지 않, 않는다라는 그런 부분이 그렇게 좀 가깝다고 볼 수 있어요. 예. 그러는 이유는 어, 젊었을 때 좀 이렇게 좀 나름 치열하게 살았다. 예, 나름 치열하게 살았어요. 젊었을 때. 제 기, 나름대로 치열하게 살았다 이런 얘기죠. 다른 사람이 봤을 때는 아닐 수도 있어요. 근데 어, 제 나름대로는 치열하게 살았다 이런 얘기죠. 예. 그래서 어, 스스로 치열하게 살았습니다. 그래서 음, 지난 시간은 어, 저한테 있어서는 어, 다소 뭐라 그럴까요? 좀 지긋지긋하다 이런 얘기죠. 그래서 어, 뭐 다, 다들 열심히들 살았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, 다시 젊어지고 싶다고 하는 거는 아마 그 힘들었던 때를 기억을 하지 못하고 그건 잊어먹고, 예, 좀 좋았을 때만 기억을 하다 보니까 <laughs> 예, 기억이 왜곡돼서 그런 거 아닐까? 그런 생각도 들기는 해요. 예. 아니, 젊은 게 뭐가 좋아요? 이제 좀 나이 좀 먹고 경험 좀 이런 거 저런 거 산전수전 겪다 보니까 이제 조금 알만한데, 그죠? 예. 알만한데 젊은 게, 예, 뭐가, 뭐가 좋다고, 예, 다시 그때로 더, 다시 돌아간단 말입니까? 그죠? 예. 그래서 제가 봤을 때 그런 건 아니, 아닐 것 같고, 예. 제, 이제 저로 미루어 봤을 때 이제 그런 건 아닐 것 같고, 좀 젊은 흉내를 좀 내고 싶다. 아마 그런 거 아닐까. 그런 생각이 들긴 해요. 근데 예, 그런 흉내를 좀 내보고 싶다. 아마 그 정도겠죠. 예. 진짜 젊어지고 싶다. 아마 그런 사람이 있다면, 어, 그런 사람 아마 없을 것 같은데, 있다면 젊었을 때 뭔가 하지 못한 일, 예, 해야 될 일인데, 예, 하지 못한 일이 좀 많이 있어가지고, 예, 많이 있어가지고 그것을 잊지 못하고, 예, 미련이 남아서, 예, 그런 부분이 있어서, 어, 그렇다고 해서 이미 나이를 먹어버렸는데, 예, 되돌릴 수는 없겠죠. 예, 되돌릴 수 없고 또 오십 먹은 사람이 스무 살, 한 이십, 오십 살 넘은 사람이 뭐 한 스무 살 이십 대처럼 어, 할 수도 없고, 그죠? 예, 할 수도 없고, 할 수 있다고 해도 이미 시대가 바뀌었죠. 예, 바뀌었어요. 지금 뭐 그때 그 시절, 그 시절은 살 수 없고 이십 대, 삼십 대처럼 산다고 해도 지금의 이십 대, 삼십 대들하고 같이 어울려야 되기 때문에 시절이, 시절이 다르고, 예, 시절이 다르고, 그러니까 환경이 다르겠죠. 환경이 뭐 많이 달라버리고, 또 그때 같이 살았던 사람들과 다시 살 수도 없, 없는 거죠. 예. 지금 젊은이들 나름대로 힘들게 어렵게 살, 산다고 하잖아요. 그죠? 예. 치열하게, 나름 치열하게 살아야 된다고 하잖아요. 예, 거기에서 다시 그 뒤바뀐 환경에서 다시 살아야 된다는 거죠. 어, 안 되겠죠? <laughs> 아마 쉬운 얘기가 아니고 어려운 얘기일 거예요. 예. 그래서, 어, 역시, 어, 현재를 사는 것이, 예, 좋다. 그죠? 현재를 잘 살 수 있는 기회를 주어진 것이 얼마나 다행인가, 예, 이렇게 생각하고, 그죠? 자유가 주어진 것이 얼마나 다행인가. 예. 비록 이렇게 저렇게 다 엮여 있는 그런 상태에서의, 예, 자유긴 하겠지만, 그래도 그, 그런 자유도 없어서 옛, 옛날에는, 그죠? 예, 자유 아니면 죽음을 달라 할 정도로, 예, 이렇게 그렇게 원했던 그런 자유, 선택의 자유겠죠. 예, 그 어떤 정해진 환경에서의 정해진 그런 틀 안에서의 자유긴 하겠지만, 그래도 옛날보다는 옛날에 그 억압되고 살았던 그 자유, 자유 아니면 죽음을 달라고 했던 그 시절보다는 어, 엄청나게 자유롭게 살고 있는, 그죠? 예, 그렇게 살고 있는. 그래서 더 이상 뭐 자유는 부르짖지 않는, 그죠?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이냐를 고민을 하는 그런 이제 세상. 예. 뭐 이상 마치겠습니다.